야고보서 삼 장 일 절로 육 절의 말씀을 가지고 독과 득으로 갈릴 수 있기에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같이 묵상합니다. 많은 동물학자들은 호주에 서식하는 타이판이라는 독사를 최고의 맹독을 가진 독사로 평가합니다. 이 타이판 독사는 그 독이 얼마나 강력하냐면은요, 한 마리로 인하여서 무려 사람을 백 명이나 치사시킬 정도로 독이 치명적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현대의학은요, 이렇게 뱀의 맹독을 고부가가치 자원으로 잘 활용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여러분, 고혈압 치료제인 캡토프릴이라고 하는 그 약은 전 세계적으로 무려 일억 달러나, 아, 일억 원이나, 아, 아, 일조군요. 일조 이상의 수익을 올릴 정도로 많이, 어, 인기가 있고요. 항혈전제인 인테그릴이라는 약제도 역시 시장 규모가 삼천억 원에 달할 정도로 어마어마한 정도로 쓰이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여러분, 뱀독이요, 여성의 안면 근육을 이완시켜가지고 주름을 펴주는 곳에도 이 뱀의 독이 쓰이고 있다고 합니다. 어쩌면 여러분들 가운데도 이것이 아마 쓰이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 외관상 뱀독은 참 두렵고 쓸데없어 보이고 아무 효용 가치가 없어 보이지만 바르게만 쓰면 많은 사람들에게 혜택을 줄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인간이 매일 사용하는 말도 역시 뱀독의 효용 가치와 너무나도 유사합니다. 사람은 누구나가 다 말을 하며 이 땅을 살아갑니다. 물론 사람마다 말을 많이 하는 분들도 있고 적게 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문제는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말이 어떤 경우에는요, 뱀의 독보다도 더 치명적으로 쓰일 때가 있습니다. 또한 어떤 경우에는 똑같은 말이 상처받고 넘어지고 아파하는 영혼들을 살릴 수 있는 참으로 귀하게 쓰일 때도 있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가 쓰는 말을 가만히 보면 말 자체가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말을 어떻게 쓰는지가 더욱더 중요한 도전이고 문제입니다. 같이 읽은 본문의 내용은 우리가 사용하는 말이 얼마나 큰 힘이 있는가 야고보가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초대교회에서도 오늘 이 시대와 마찬가지로 인하여서 말로 인한 어려움과 문제가 적지 않았습니다. 인간은, 야고보는 얘기를 합니다. 실수가 있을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이지만은요, 우리가 사용하는 말로 인하여서 심판을 받을 수도 있고 또 온전해질 수도 있다 도전합니다. 야고보는 얘기를 합니다. 혀가 악하기 때문에 그냥 그렇게 악한 대로 살아가라, 절대로 그렇게 저희들에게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말을 쓰기는 쓰는데 그 말이 독이 아니라 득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사용하는 것이 행함이 있고 살아있는 믿음이라고 저희들에게 도전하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의 모든 것에는요, 좋은 면이 있고 악한 면이 있고 모든 것에는 양면성이 다 있는 것입니다. 지혜로운 신앙인은 똑같은 상황에서 똑같은 것을 쓰다 할지라도 그것을 악용하지 않고 선용하는 지혜가 있는 것입니다. 결국 이것을 알면서도 뭔가를 악용한다면은요, 쓰임받는 그것이 문제가 아니라 그것을 악용하는 인간에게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도 역사도 또 우리 자신도 우리가 쓰는 말이 우리의 삶 가운데 때로는 독이 될 수도 있고 득이 될 수도 있다는 것 너무너무 잘 알고 살아갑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의 말이 정말 독이 아니라 득이 되기 위하여서 과연 무엇을 알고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 하나님이 주시는 메시지를 같이 한번 나누어 보기를 소원합니다. 첫 번째로 생각할 것은요, 우리는 우리의 혀가 비록 작지만 그 영향력이 절대로 작지 않다는 것 알고 사셔야 됩니다. 신체 부위 가운데 혀가 차지하는 부분은 굉장히 작습니다. 그러나 그 혀의 영향력은요, 엄청나게 크다는 것을 저희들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본문 사 절과 오 절을 한번 보시기 원합니다. 또 배를 보라. 그렇게 크고 광풍에 밀려가는 것들을 지극히 작은 키로서 사공의 뜻대로 운행하나니 이와 같이 혀도 작은 지체로 되 큰 것을 자랑하도다. 보라, 얼마나 작은 불이 얼마나 많은 나무를 태우는가 말씀합니다. 여러분, 여기 보게 되면은요, 거대한 배를 움직이는 키, 그것은 굉장히 크지 않고 작은 부분입니다. 굉장히 많은 산불이 나고 숲을 태우는 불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이 시작되어지는 시작은 굉장히 작은 불꽃으로 시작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인간의 육체 중에서 혀가 차지하는 부분은 굉장히 작지만 그 영향력은 절대로 작지 않다고 말씀합니다. 본문 육 절을 참고하면은요, 인간의 혀는 온 몸을 더럽힐 뿐만이 아니라 우리 인생 전체를 다 태울 수 있는 능력이 있다 이야기할 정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간의 혀는 크기에 비해서 삶에 미치는 영향력이 어마어마하다는 거 우리가 마음에 새기고 살아야 될 것입니다. 결국 인간의 혀는 절대로 작지 않기 때문에요, 내가 말하는 것, 내 혀로 인하여 표현되어지는 말로 인하여서 내 인생과 사람들의 대우와 많은 것들이 다 바뀔 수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어떤 교회에 목사님께서 새로 부임을 하셨습니다. 굉장히 얼굴도 미남이시고 성격도 부드러우시고 그리고 모두가 다 좋아하는 그런 유형의 목사님이셨습니다. 근데 이분에게 한 가지 좀 문제가 있다면 다 좋은데 설교를 하실 때마다 말씀이 좀 더듬더듬하면서 말이 유창하지는 못했던 겁니다. 그러자 그러던 어느 날 갑자기 목사님이 강단에 서서 설교를 하시는데 그날따라 더듬더듬하는 게 전혀 없어지고 정말 유창하고 얼마나 말씀을 정말 시원하게 잘 전하시는지 몰랐습니다. 그러자 교인들이 그 목사님에게 와서 물어봅니다. 목사님, 왜 그동안에 그 실력을 좀 감추셨습니까? 도대체 갑자기 바꾼 이유가, 바뀐 이유가 뭡니까? 물어보았답니다. 그러자 목사님께서 그렇게 답을 하시더래요. 오늘 제가 실수로 아내의 틀니를 하고 와서.
아내의 틀니를 하고 왔기 때문에 내가 말이 바뀌었다고 이야기를 하더랍니다. 여러분, 내 입에서 표현되는 말로 인하여서 많은 것들이 바뀔 수 있는 것입니다. 야고보 시대의 성도들은 혀가 가지고 있는 무서움, 말이 가지고 있는 무서움을 알고 있었지만 조심하지 않았던 겁니다. 안타깝지만은요, 이것은 과거만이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우리들 현대의 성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오죽하면 현대사회를 얘기를 하면서요, 언어폭력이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우리의 말이 가지는 힘이 적지 않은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혀가, 우리의 말이 적지 않은 영향력을 미치기 때문에 그것을 어떻게 하면 우리의 말을 바르게 쓸 수 있을까? 저희들이 묻게 됩니다. 본문은 저희들에게 이렇게 도전합니다. 혀를 길들이기 위하여서 항상 훈련하라고. 바른 말을 하기 위하여서 우리에게 옳은 말을 하기 위해서 훈련하는 노력이 필요하다고 이야기합니다. 본문 사 절을 다시 한번 보시기 원합니다. 또 배를 보라. 그렇게 크고 광풍에 밀려가는 것들을 지극히 작은 키로서 사공의 뜻대로 운행하나니 말씀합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죠. 여러분들에게 배를 한 척을 드린다고 해서 그 배를 갖다가 운행해 나가고 원하는 목적지까지 갈 수 있겠습니까? 이것은 쉬운 거 아닙니다. 아무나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배를 제대로 움직이려면 키를 움직일 수 있도록, 운전할 수 있도록 훈련이 필요하고 교육이 필요한 것입니다. 결국 굉장히 작아 보이는 키지만 그것을 훈련을 잘 받을 때는요, 그 거대한 배를 광풍을 이길 수도 있고 내가 원하는 목적지까지 온전하게 갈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우리는 혀가 태우는 불이고 또한 온몸을 더럽힐 수 있지만 훈련하면, 내가 그것을 하나님 말씀 가운데 훈련하면 바꿀 수 있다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많은 분들이 가지고 있는 오해가 있습니다. 혀는 훈련되지 않는다고 단정하기 때문에 오히려 훈련하려고 하는 의도도 조차도 그 뜻도 저희들에게 나타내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의 말에 실수가 많지만은요, 훈련하고 훈련하면은요, 실수 줄일 수 있는 것입니다. 문제는 안 하기 때문에 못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을 훈련하게 되면은요, 내 말로 인하여서 내 온몸과 또 내 인생까지도 바꿀 수 있는 그런 것이 바로 말의 훈련의 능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출애굽기 육 장 삼십 절을 보면 이런 말이 나옵니다. 나는 입이 둔한 자이오니 바로가 어찌 나의 말을 들으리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누구의 이야기인지 아실 거예요. 하나님께서 모세를 호렙산 떨기나무 아래에서 불렀습니다. 그리고 너를 애굽으로 파송하겠다 말씀하셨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면서 이처럼 변명을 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계속적으로 자기에게 주신 사명을 받지 않는 모세에게, 말이 둔하다고 얘기하는 모세에게 말이 유창한 아론이라고 하는 형을 붙여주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실제로 성경을 가만히 보면은요, 출애굽 초기에는 모세를, 모세가 이야기하는 경우도 있지만 아론이 모세의 이야기를 대언하는 경우들이 적지 않게 나옵니다. 그런데요, 시간이 지나고 시간이 지날수록 아론이 대언하는 것보다 모세가 직접 이야기하는 양이 날이 갈수록 늘어가고 있는 것을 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면은요, 모세는 자신이 말을 잘 못하기 때문에 아마도 많이 훈련하고 노력했을 것이 분명합니다. 어쩌면은요, 아무도 없는 가운데서 말하는 훈련을 했을지도 모르겠어요. 오늘날과 같이 거울이 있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정말 거울을 보면서 설교 연습을 하는 최근의 목사님들과 같이 훈련하고 노력하고 또 훈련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요, 신명기 그 긴 내용을 보게 되면은요, 모세가 아론을 시키지 않고 자기가 직접 유창하고 힘있게 하나님의 말씀을 출애굽 이 세대들에게 전하는 것을 저희들이 볼 수 있습니다. 결국 훈련에 훈련을 거듭하였기 때문에 강력한 메시지를 전하는 그런 주의 일꾼으로 변화되는 것을 저희들에게 보여줍니다. 여러분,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누구나가 다 내 자신에게 바른 말하기를 원합니다. 또한 타인에게도 내가 바른 말하기를 원하는 것 우리 모두의 바람일 것입니다. 그러나 바른 말을 한다는 것, 내가 알고 있다고 바른 말을 하는 거 아닙니다. 좋게 느끼고 어떤 말에 감탄을 했기 때문에 내가 좋은 말을 하고 바른 말을 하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바른 말을 하기 위해서는요, 하나님 기뻐하시는 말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마음가짐부터가 바뀌어야 됩니다. 바른 마음이 있어야 바른 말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른 마음은 그냥 어느 날 갑자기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 가운데 나를 깎고 훈련하는 노력이 있을 때 바른 마음이 결국에는 바른 말로 표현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결국 아무리 선하고 착한 마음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요, 말하는 거 훈련하지 않으면은요, 결국에는 분쟁밖에 일어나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시는 대로요, 말로 인한 피해가 우리들 삶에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지난 칠월 십일 한국에서 굉장히 끔찍한 살인사건이 있었다고 한 신문에 사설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연을 보니까 이렇습니다. 전혀 얼굴도 모르는 남녀가 인터넷 채팅으로 서로 토론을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오일팔 광주 사건에 관하여서 서로 이야기 저야기 하는데 한 분은 광주에 있었고 한 분은 부산에 있었던 겁니다. 이견이 발생하면서 나중에는 서로를 향해서 입에 담지 못할 정말 막말을 하게 되었고 그것으로 인한 서로의 논쟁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너는 심지어는 매춘부 같다. 너는 너희 어머니가 너, 너를 낳고 낳은 뭐 미역국을 토할 것 같다. 뭐 별별 이야기를 하면서 서로 논쟁이 붙게 됩니다. 여러분, 나중에는요, 흥분을 했었던 남자분이 광주에 살았는데요, 진짜 버스를 타고 부산까지 가서 그 여인을 살해하는 사건이 벌어졌던 겁니다. 여러분, 현재 한국의 가장 큰 사회 문제는 인터넷을 통한 언어 폭력이라고 합니다. 상대방을 그 입장을 전혀 고려하지 않습니다. 이유가 있다면은요, 인터넷에 대한 예절, 그 말을 쓰고 또 글을 쓴다는 것에 대한 훈련이 되어져 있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아십니까? 한국은요, 세계 최고의 초고속 인터넷 국가라고 합니다. 백 명 가운데 무려 백 퍼센트가 다 초고속 인터넷의 효과와 혜택을 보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문제는 기술이 아니라 발전된 기술을 어떻게 쓰는가, 훈련되어져 있지 않기 때문에 그 첨단 기술이 서로를 아프게 하고 힘들게 하고 누군가를 상하게 하는 데 쓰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은 죄인이기 때문에요, 자기 기분대로 상황에 따라서 함부로 이야기하게 되면은요, 결국에 가서는 범죄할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기독교인은 말을 할 때 그냥 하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말씀하셔야 됩니다. 사도 베드로는요, 베드로전서 사 장 십일 절에 저희들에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만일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이야기합니다. 말하는 거, 행동하는 거 하나님의 은혜 받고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하라고 저희들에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결국 이 상황에서 하나님이라면 어떻게 말씀하실까? 매번 훈련하고 또 상고하면서 저희들의 말과 행동이 나타나야 된다고 도전합니다. 여러분, 이것을 위해서요, 내 생각을 표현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에게 묻는 영적 습관이 저희들에게 필요합니다. 여러분, 다윗이 위대했던 이유가 있습니다. 다윗은요, 어떤 일을 할 때마다 그냥 하지 않았습니다. 먼저 하나님 앞에 물었습니다. 제가 전쟁에 나갈까요? 하나님 붙여주시겠습니까? 오른쪽으로 갈까요? 왼쪽으로 갈까요? 매사 하나님 앞에 물었고 하나님은 그 다윗에게 응답하셨습니다. 여러분, 동일하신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에게 하나님의 음성과 하나님의 뜻을 구할 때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왜냐하면은요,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계시고 우리 안에서 말씀이 생각나게 하시고 가르쳐 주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한 번, 두 번, 한 번, 두 번이라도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말씀하고 말하기 시작하면은요, 그것이 쌓이게 되면 습관이 됩니다. 그렇게 내 습관이 바뀌면 내 생활이 바뀌게 되고 결국에는 전체적으로 내 인생도 바뀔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작아 보이는 말이지만 별것 아닌 것 같은 말이지만은요, 그것이 바뀌면 내 일상생활과 내 인생 전체가 다 바뀔 수 있다고 본문은 도전하는 겁니다. 여러분, 내가 하나님의 마음으로 말하겠다는 그 작은 결단, 내가 지금부터라도 하나님의 마음으로 얘기하겠다고 하는 그 작은 결단이요, 결국에는 내 인생을 가장 복되고 귀하고 상급받는 인생으로 이끌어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많은 것들 바꾸려고 하지 마세요. 내가 바꾸려고 하고 내가 좀 바뀌었으면 좋겠다고 얘기하는 것들이 많이 있지만 가장 먼저 해야 될 것, 우리의 말부터 바꾸셔야 됩니다. 우리의 말이 하나님의 뜻에 합하게 바뀌는 것, 이게 시작되어질 때 비로소 내 인생도 바뀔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 주간을 살아갈 때도 정말 내 입에서 나오는 말이 독이 아니라 득이 되는 날마다 승리하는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 저희들이 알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혀가 비록 작지만 굉장히 강한 파괴력이 있다는 것. 굉장히 강한 파괴력이 있다는 것 알고 사셔야 됩니다. 오 절과 육 절 한번 보시죠. 이와 같이 혀도 작은 지체로 돼 큰 것을 자랑하도다. 보라, 얼마나 작은 불이 얼마나 많은 나무를 태우는가. 혀는 곧 불이요 불의의 세계라. 혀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르나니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나느니라 말씀합니다. 여러분, 혀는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신체 가운데 굉장히 작은 부분입니다. 그런데요, 야고보는 얘기를 합니다. 그 작은 혀가 온몸을 더럽히고요, 온 우리의 삶의 수레바퀴를 다 태울 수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의 혀에서 나오는 말이 마치 지옥불과 같이 꺼지지 않는 파괴력과 강함이 있기 때문이라고 저희들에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들이 야고보서를 오늘까지 아마 십일 회째 이제 묵상해 나갑니다. 야고보가 가장 강조하는 것 딴 거 아닙니다. 행함이 있는 믿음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본문에서는요, 행함 없는 믿음의 전형적인 예가 뭐냐면은요, 바로 말로 누군가에게 상처 주는 것이 행함 없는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물질이 있고 없고에 따라서 부자가 오게 되면은 당신은 여기에 앉으세요, 공손하게 상석을 서게 하고, 정말 옷을 허름하게 입고 오면은 말까지 낮춰가면서 저 아래 앉으라고 얘기하는 거, 그거 하나님 보시기에 파괴력 있고 악한 말이라고 저희들에게 이야기합니다. 마음에는 전혀 없으면서 좀 너를 잘 배부르게 해라, 더웁게 해라, 잘 살아라, 말로만 돕는 거, 이것도 역시 하나님 보시기에 옳지 않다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아시는 대로요, 육체에 있는 상처는 시간이 지나면은 회복됩니다. 그러나 마음에 있는 말의 상처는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쓴 뿌리로 우리의 인생 가운데 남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많이 쓰는 농담 비슷한 말이 있습니다. 개구리는 장난으로 던진 돌에 맞아서 죽는다라는 말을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생각 없이 던진 작은 돌 하나, 무심코 던진 말 한마디가 한 명의 인생을 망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참 문제는요, 나는 그것이 작다 생각했습니다. 별거 아니다고 여겼는데 그 말이 들은 사람에게는요, 엄청난 파괴력으로 인생을 힘들게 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우리 주변을 보게 되면은요, 누군가가 한 번 던진 말 한마디로 인하여서 그 인생이 힘들고 피폐하게 되는 경우를 얼마나 많이 보게 되는지 모릅니다. 자, 그렇다면은요, 우리의 말이 파괴력이 있기 때문에 우리의 혀를 과연 어떻게, 어떤 용도로 써야 될까 묻게 됩니다. 본문은 저희들에게 이렇게 도전합니다. 우리 말이요, 누군가를 살리고 세우는 것에 하나님 보시기에 선용되어질 때에 그 말의 효과가 능력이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은요, 야고보는 말의 굉장히 부정적인 측면을 얘기를 합니다. 파괴력이 있고요, 불의의 세계를 열고 온몸을 더럽히고 인생의 수레바퀴를 태울 정도로 악하다 이야기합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이 말씀을 좀 역으로 바꿔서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원합니다. 거꾸로 생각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말을 악하게 쓰면 그렇게 될 수 있지만 바르게 쓰면, 사람을 살리고 선용하게 되면은요, 복된 효과와 힘 있는 영향력이 발휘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 말을 바르게 선용하면은요, 선한 영향력을 줄 수 있는 겁니다. 죽이는 말이 살리는 말이 될 수 있고요, 악한 길로 인도했던 그 말이 나중에는요, 누군가의 인생을 바뀌는, 바꿔줄 수 있는 능력 있는 말로 바뀔 수 있는 것입니다. 결국 말이 독이 될 수도 있고 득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항상 바른 말 쓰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우리가 입술로 나오는 말 가운데 덕이 되고 살리는 말을 기뻐하십니다. 책망하고 누군가를 저주하는 말, 하나님 한 번도 받아준 적이 없는 거예요. 저희들이 성경을 보면 예수님께서 공생애 말기에 사마리아를 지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당시 사마리아에 있었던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간다는 이유 하나 때문에 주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았고 주님을 거부하게 됩니다. 다른 제자들은 가만히 있었는데 그 가운데 야고보와 요한이 흥분하게 됩니다. 그리고 주님 앞에 얘기하죠. 하늘에서 불이 내리기를 원하시나이까? 하늘에서 불이 내려서 저들을 심판하자는 겁니다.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요, 주님을 거부했다는 것은 분명 좋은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그것 때문에 불로 심판을 받는다, 이건 너무 자극적이고 너무 악한 말입니다. 여러분 성경을 보니까요, 주님이 그들을 향하여서 심히 꾸짖으셨다고 얘기를 합니다. 책망하셨던 거예요. 왜냐하면 그 말이 나오는 것이 악한 말이었고 누군가를 넘어뜨리는 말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꼭 잊지 마셔야 될 것, 우리가 하는 내 말은요, 그냥 사라지는 거 아닙니다. 내가 하는 말은요, 강력한 파괴력이 있다는 것 잊지 마셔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저희들에게 말씀하시죠. 우리가 타인에게 복을 빌게 되면 그것이 그 영혼에게 복으로 임하고, 만약에 그 영혼이 받지 않으면 그 복이 나에게 온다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그것을 역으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누군가에게 악한 말을 합니다. 근데 그것이 그 사람에게 갈 수도 있지만 그 사람이 신실해가지고 그 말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내가 했던 악한 말은요, 나에게 돌아오는 것입니다. 결국 나에게 혜택이 아니라 결국에는 불이익으로 다가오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가 살아가면서 내 언행으로 인하여서 누군가를 살린다는 것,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달란트와 능력, 소명의 목적이라는 걸 잊지 말아야 됩니다. 지난주에 제가 어떤 신문 내용을 보다 참 감동이 돼서 소개합니다.
한국의 가수 가운데 여러분들도 많이 좋아하실 거예요. 조용필 씨를 많이 알 겁니다. 이 조용필 씨가요, 앨범을 갖다 많이 발표했는데 사 집 앨범을 발표를 하고 굉장히 왕성하게 활동을 할 때 어느 날 갑자기 어떤 요양원에서 이분에게 연락이 왔더랍니다. 오랫동안 감정적인 변화도 전혀 없고 아무런 반응이 없었던 열네 살짜리 소녀가 조용필 씨의 비련이라는 노래를 듣고 갑자기 감정의 변화를 보였다는 겁니다. 여러분, 비련이 어떤 노래인지 혹시 아십니까? 저도 몰라가지고 찾아봤어요. 이게 뭐냐면은 기도하는 막 그럼 막 소리 질렀던 노래 아시죠? 그 노래였었어요. 그 노래를 불렀는데 아이가 반응을 보였다는 겁니다. 근데 그 부모가 굉장히 좀 돈이 좀 있었던 분인가 봐요. 갑자기 연락이 와서 요청을 뭐라고 그랬냐면 돈을 얼마든지 줄 테니까 조용필 씨가 좀 직접 와가지고 우리 딸 앞에서 좀 노래를 좀 해달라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당시 조용필 씨가요, 어떤 행사나 이런 데 가서 노래를 한 곡 하면은 당시의 돈으로 삼천에서 사천만 원을 받았다고 합니다. 굉장히 비싼 사람이고 바빴대요. 그런데 조용필 씨가 그 아이의 이야기를 듣자마자 모든 스케줄을 캔슬합니다. 심지어는 위약금까지도 물고 나서 즉시로 그 소녀를 찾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 소녀를 보게 되었고 아이의 손을 붙잡고 비련이라는 노래를 정말 열창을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놀라운 것은요, 감정이 전혀 보이지 않았던 열네 살짜리가 그 노래를 들으면서 펑펑 울기 시작을 합니다. 아이도 울었고 부모도 울었고 옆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많은 감동을 받고 울면서 많은 큰 은혜를 받게 되었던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조용필 씨가 노래한 다음에 자기 씨디에다가 사인을 직접 해가지고 아이에게 주었답니다. 근데요, 그것이 끝나고 나서 부모가요, 눈물이 그렁그렁해서 얘기를 합니다. 내가 당신에게 얼마를 주면 되겠냐고. 원하는 대로 내가 주겠다고 이야기를 하더랍니다. 그때 조용필 씨가 했던 말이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따님의 눈물이 제가 평생 벌었던 것, 또 앞으로 벌게 될 모든 돈보다도 더 비쌉니다. 어, 여러분 멋있지 않아요? 이제 이영애 씨 말고 남자는 조용필 씨를 좋아하기로. 어, 제가 이 말을 듣고 너무너무 멋있었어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따님의 눈물이 제가 평생 벌었던 돈보다 앞으로 벌게 될 모든 돈보다 더 비쌉니다. 이야기를 했대요. 여러분 생각해 보시면 많은 연예인들이 청소년들에게 미치는 영향력은 적지 않습니다. 청소년뿐입니까? 우리들도 마찬가지죠. 그런데 이 조용필 씨는요, 자신의 영향력을 사람들을 살리고 세우는데 아끼지 않았습니다. 심지어는요, 자신이 받아야 될 돈보다 사람들과의 작은 약속보다 사람을 살리고 세우는 큰 약속을 위하여서 헌신하고 아낌없이 주었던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나에게 주신 능력을 살리는 것에 쓸 때에 하나님 주시는 은혜가 있고 우리의 삶을 선하게 이끌어 가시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우리의 언행이 누군가를 살리기보다는 상처를 주고 아픔을 주고 함부로 이야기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그런데 꼭 잊지 말아야 될 것은요, 내가 하는 말 한마디는 사실은 타인이 아니라 나를 살리는 것입니다. 내가 하는 말은 타인보다도 내가 하나님 나라의 상급과 열매를 쌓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 신앙인의 삶은요, 항상 살리는 것에, 세우는 것에 우리의 언행을 아낌없이 할 수 있는 대로 많이 좀 투자하시면서 베풀고 저희들이 은혜를 끼치는 삶이 되어져야 합니다. 우스갯소리가 있더라고요. 실제는 아닙니다. 염라대왕이 굉장히 바쁘게 일을 하는데 밖에서 시끄럽더랍니다. 나가서 이유를 보니까 금방 죽었던 국회의원과 저승사자가 막 말다툼을 하더랍니다. 이유를 보니까 국회의원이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나도 착한 일을 하나는 했기 때문에 지옥에 가지 않고 천국에 갈 자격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서로 싸웠던 거예요. 염라대왕이 국회의원을 불러서 물어봅니다. 네가 내가 보니까 너 굉장히 나쁜 일만 많이 한 것 같은데 너 좋은 일 한 거 있으면 한번 얘기해 보라고. 그랬더니 이 국회의원이 얘기하더랍니다. 내가 어느 날 국회로 가다가 오백 원짜리 동전 하나를 주웠는데 옆에 거지가 있어서 그거를 줬다는 거예요. 그것도 선한 일이기 때문에 나를 지옥이 아니라 천국으로 보내야 된다고 우기고 고집을 부렸던 겁니다. 염라대왕은 가만히 듣다가 그렇게 얘기를 했답니다. 저승사자에게 이렇게 얘기했대요. 야, 쟤 오백 원 줘서 지옥으로 보내라. 오백 원 했으니까 오백 원 줘서 보내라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시죠. 연약한 인생이 하나님의 은혜로 살았다면은요, 선한 영향력을 좀 조금이 아니라, 인색한 것이 아니라 좀 많이 풍성하게 할 수 있는 대로 좀 많이 베푸는 거, 그거 하나님 기뻐하시지 않겠습니까? 선한 영향력을 많이 끼치고 살려면은요, 우선적으로 내 말이, 내 언어가 살리는 말로 바뀔 수 있어야 됩니다. 누군가를 배려하고 품어주는 한마디 말, 용서하는 한마디 말, 그것이 너무나도 소중한 것입니다. 내가 살리는 말을 할 때 그 가운데 말만 전달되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성령 하나님의 은혜까지도 함께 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살리려는 말 한마디가 사실은 나와 내 주변과 내 공동체를 살릴 수 있다는 것 마음에 새기고 또 새기셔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 먼 곳 아닙니다. 가까이 있는 사람들, 내가 만나는 사람들에게 내가 살리는 말과 용기를 주고 격려하는 말로 다가가는 그 은혜가 필요합니다. 결국 이처럼 파괴력이 강한 말을 바르게 선용해서 받는 가장 큰 혜택과 은혜가 있다면 남이 받는 거 아닙니다. 내가 받는 거예요. 내 삶이 변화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말이 파괴력이 있고 때로는 강함이 있지만은요, 그 말을 선하게 살리는 데 씀으로 인하여서 우리의 공동체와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승리하는 한 주간 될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칼을 잘 아실 거예요. 똑같은 칼이라도요, 그것이 의사의 손에 들리게 되면은 수술을 통하여서 사람을 살리게 됩니다. 그러나 똑같은 칼이 만약에 강도의 손에 쥐어진다면은요, 사람을 죽이는 흉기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매일 일상에 사용되는 우리의 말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말이 독이 아니라 득이 되기 위해서는요, 작아 보이는 우리의 혀를 말씀대로 길들이고 훈련하셔야 됩니다. 뿐만 아니라 말의 파괴력이 적지 않기 때문에 항상 살리는 말로 주변을 격려하고 세워주는 헌신이 저희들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의 말이 항상 독이 되지 않고 득이 되어서 한 주간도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승리하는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말, 사람을 살리는 말을 하는 것이 참으로 소중하지만 그것이 얼마나 어려운지를 잘 압니다. 하지만 너무도 자주 말로 인한 실수 때문에 나 자신과 타인에게 상처 줄 때도 적지 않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에게 은혜를 주셔서 항상 선하고 복된 말을 하도록 훈련하게 하시고 살리고 세우는 말을 할 수 있도록 저희를 강권적으로 붙잡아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삶과 우리의 교회가 말로 인해 상처받고 넘어지지 않도록 날마다 은혜와 능력 더해 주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